이제 닭이 시방 수술 들어가요. 수술. Good morning. 너희들 더운데 잘 지내니? 요즘에 시방 한참 입맛 없고 시방 짜증날 때다. 이때 먹어야 될 것 있어. 우리 한국이니까 소복은 꼭 챙겨야지. 초복. 삼계탕입니다. 파 다듬은 거, 그 껍데기, 파 뿌리, 향기. 향기 여름에 이거 먹으면 땀이 덜 난다는 거 알지? 삶아가지고 이 국물로 삼계탕 국물 만들게. 목이버섯, 당귀, 칡뿌리. 이거 여름 겨울에 물 끓여 먹으려고 담아놨는데 이거 약뿌리요, 약뿌리. 맛있으라고 이렇게 다 넣을게요. 아, 기다리세요. 한 시간 기다리세요. 녹두는 따로 삶아갖고 같이 삶으면 안 물르니까 삶아갖고.
닭집 사장님 같아요.
이제 닭이 시방 수술 들어가요. 수술. 삼계탕 집이 줄이 어마어마할 거야. 그리고 또 나이 잡순 양반들은 또 엄마들 자식들도 집에서 다 해주지. 수술 들어갑니다. 야, 쌀. 찹쌀하고 녹두하고 섞어진 거요. 인삼, 마늘 2개, 대추 2개, 은행 3개. 딱 오물러야죠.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이 똥꾸에다 이렇게 딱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쌀 익으라고 요 우리 물기 들어가고 쌀을 좀 익으라고 오늘은 실로 묶을게. 이거 지하철 탈 때 다리 쩍 벌리면 안 되니까 너도 오물러 이렇게. 이거 면에 있는 닭이죠. 이렇게 하면 쌀이 물속에 요리 들어가고 다 익어. 내가 이 닭 수술한 것이 한 50년 경력이 있습니다. 50년. 내가 어렸을 때 내가 몇 살 때부터 했나 먹었다. 우리 엄마가 시집 옛날에는 딸도 시집 가면 이거 해야 된다고 엄마가 이거 닭 잡아갖고 이렇게 나 가르친 거야. 옛날에 삼계탕을 먹을 수나 있나. 닭 한 마리 오면 식구들로 다 먹었지. 지금같이 이거 한 마리에서 들고 먹어요? 택도 없는 소리네. 닭 한 마리에 한 네 명서 그렇게 먹었지. 그리고 엄마들이 웬일로 닭 이러고 잡아갖고 닭다리 딱 찢어갖고 한 마리 들어. 그래갖고 이제 몸띠 이러고 나눠서 먹으면 네다섯 명 나눠서 먹으면 먹을 거 뭐 있어? 없지. 우리 엄마가 나 닭다리 줬어. 그 나이 먹으니까 내가 뭐 시키면 내 자식들을 내가 더 주게 되더라. 아, 그것이 부모 마음인가 봐. 다 부드러운 날개살 닭다리 좋아하지. 뻑뻑한 거 누가 좋아하냐? 근데 그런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대부분 보면 연한 거 먹고 싶지 누가 뻣뻣한 거 먹고 싶냐. 근데 엄마들이 자식들 생각하니라고 그랬어. 옛날에 엄마들이. 녹두를 진해졌다. 일단 넣어버리려고. 야, 야, 이거 약이다, 약. 야, 그냥 솥이 아니고 압력솥에 삶습니다.
이따 만나요.
냄비 바뀌었어?
아니, 찍으려고. 여기서 파서 우리 옮겼어.
저희 유튜브 7년 차인데 이거 옮길 때는 저한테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차피 뜨거운 걸 덜어서 먹어야 되는데.
우리 팬들은 솥에 있는 거를 봤는데 갑자기 일로 옮겨져 있으면 어떡해요?
팬들아, 이거 끓여갖고 이거 옮겨서 먹어야지. 이거 이해가 가지? 이거 끓여갖고 뚜껑기로 큰 거 갖다 놓고 먹겠냐? 이거 옮겨서 먹어야지.
또 옮기는 거를 못 찍었잖아요.
그러지? 그것이 내 매력이요.
네?
그게 내 매력이요.
어떤 점이요? 어떤 부분에서?
내 맘대로 하는 것이. 나 양념도 나 얼림대로 저걸로 안 따라서 하잖아. 이 느낌이 내 매력이요. 나는 매력을 내가 알아요. 내 매력을 내가 알아. 우리 팬들은 척하면 앵이라고 다 알지?
에?
우리 팬들은 앵 하면 앵 그러지? 이제 먹으러 갑니다. 야, 뚜껑 갑시다. 갑니다. 이 먹는 시간이 결로 행복한 시간이죠. 이 약물이다, 약물. 와, 와. 닭다리 먹읍시다. 부드러워. 맛있어. 이 안에 밥이 있죠? 어? 손바닥 뒤었어. 팬들아 미안해. 또리 미안해. 내 손바닥 뒤었어. 국물은 아까 내가 간을 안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소금을 좀 넣어갖고 삼계탕에는 뭐니 뭐니 해도 잘 익은 배추김치야. 이 압력밥솥도 한 이유가 있어요. 닭이 그래야 부들부들하고 그냥 누글누글누글 하다요. 너희들은 복날을 안 먹을까면 생겨야 내가 찍어준 거야. 꼭 먹어. 우리 먹고 건강해야 되니까 먹고 건강하자. 옛날에 시골에서 복날이 1년 12달 있다가 복날 닭 한 마리, 닭 한 마리 잡아갖고 그냥 몇 식구가 다 한 마리씩 갖고 먹게. 그날을 그래서 닭 계란 나서 팔아먹는다고 잡아도 안 주고 먹지도 안 하고.
와, 국물 미쳤다. 와, 닭이 너무 부드러운데?
팬들아. 시골에는 밭이 많지 않아. 수박, 참외, 그 복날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야. 복날 따먹은다고. 그날 하루 먹으면 뭘라고 복날까지 기다리고 있냐? 그 따자고 그러면 우리 엄마가 못 따게. 복날 먹은다고. 그리고 복날은 밀가리 반죽해갖고 우리 엄마가 복날 밥 해갖고 밥 할 때 그냥 길게 해갖고 그냥 그 부숴갖고 그냥 깔아갖고 그 나는 지금도 나 그게 쓰는 삼삼해. 그게 제일로 맛있었어. 뜸 들일 때 재질 때게 그냥 드르르 보자기 딱 깔아놓고 드르르 부숴갖고 이제 가위로 이제 네모 반듯반듯 잘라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었어. 소금만 넣고. 너희들은 지금 그것이 빵이라고 그러는데 진짜 그게 맛있었다. 그 지금은 밀가루가 그 밀가루가 아니잖아. 근데 그 맛이 안 나더라고. 나도 한번 해 먹어봤었어. 그 맛이 아니야. 아, 국물 죽여주나. 말복날은 마지막 갖는 날이잖아. 해 먹어야 되는데 안 해줬어. 닭 계란 다서 팔아먹어야 한다고.
할머니네 집에 닭 몇 마리 키웠어?
우리 많이 클 때는 한 열 몇 마리씩 키웠었지. 또 사위더러 너무 잡아주대. 우리 아버지가. 지금은 이렇게 계란판이 이렇게 있잖아. 옛날에는 10개 써. 이렇게 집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계란 한 놓고 또 집 한번 묶고 여기다 계란 한 놓고 또 집 하나 묶고 그렇게 해서 10개씩 갖고 와서 나도 장에 한번 팔러 갔었어.
잘 팔았나요?
몰라. 갖고 가서 엄마가 팔았으니까 나는 팔았는데 돈은 꼴을 안 봤으니까 장에 따라는 갔는데 계란 들고 따라는 갔어. 몰라. 그래갖고는 팔아갖고 막 비누 검정 비누 사고 실 사고 막 그러대. 빨리 하려고 빨리 지금같이 이러고 비누나 하얀 비누냐? 똥비누 까만 비누 우리 쪄준다고 뻘떡기 그거 사고.
그게 뭐야?
걔 우리 엄마가 바닷가 사람이야. 지금은 여기는 꽃게라고 그러지. 우리는 뻘떡기라고 그랬어. 너무 그때는 맛있었는데 지금은 그 꽃게 쪄놓으면 그 맛이 아니더라고. 옛날에는 진짜 그런 게 맛있었어. 닭 먹는 날은 복날은 진짜 잔치였어. 그날만 진짜 여름에는 그날 기다려. 개떡도 그날은 먹을 수도 있고 수박 있으면 수박도 뭐 주고 참외도 있으면 참외도 주고 닭도 한 마리 삶아주고 그 전날은 그거 먹고 싶어갖고 잠이 안 오는 거야. 소금 찍어서 먹어. 아무튼 우리 팬들 일 열심히 하는 것도 좋은데 우리 건강 챙겨가면서 우리 이러자. 돈 아무리 많이 벌어도 건강 해쳐버리면 아무 필요 없어. 그런 게 일도 중요하지만은 건강 안 해치고 그럼 항상 건강해야 된다. 복날 기다려갖고 삼계탕 한 번씩 먹는 맛으로 또 사는 거야. 대단한 날을 막 그냥 바라보면서 살면 안 돼. 어? 내일이 오늘이 복날이네? 이렇게 하면서 오늘 삼계탕 먹자! 막 이렇게 하고 넘어가야지. 그게 우리 인생이야. 우리 낙이고. 그리고 그래야 많이 웃고. 나는 복 언제 지나간지도 몰랐네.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얘들아 많이 웃고 많이 사랑하고 우리 즐겁게 살자. 사랑해. 빠이빠이.